야, 이게 정치냐 개그냐? 전당대회 열어놓고 국민이 뽑은 후보를 지도부가 직접 갈아치우는 게 민주주의래. 아니 선거는 왜 했냐? 그냥 지도부가 임명해. 무소속 예비 후보를 당 후보로 만들겠다고? 그럼 전에 경쟁했던 후보들은 뭐야? 전국구 들러리였어. 응원단이야? 김문수도 솔직히 찜찜하긴 해. 을지문덕 김덕수 타령에 김구 국적은 중국이라 하고 국민 국적은 일본이었다고? 그 입 좀 쉬게 해. 한덕수는 또 뭐야? 무속에 능통한 부인 계시 받고 대통령 출마. 세금으론 출마하고 본인 돈으론 못하겠다고? 와, 멘탈 깡패다. 그리고 진짜 대박은 상권. 권영세, 권성동. 정권 하나 날려먹고도 버젓이 살아남아. 이 상황을 또 설계하고 있어. 윤석열 데려올 때도 지금 후보 교체 쇼도. 그리고 남부법원 판사 권성수 말이야. 정당 내부 문제는 상식에 맞추어 풀어야 할 일인데 즉시 하지 않았다고 그걸 판결로 뒤집어버리네. 정치에 직접 관여한 건 아니지만 그 판결 하나로 정당 주권이 흔들려. 결국은 판사가 정치 구도에 영향 주는 결정을 툭 하고 던져놓네. 와, 이쯤 되면 진짜 정치의 그림자가 법원까지 들어온 거지. 아 진짜? 왕자 쓴 손바닥에 바지 뒤집어 입은 그날부터 대한민국 정치 코미디로 전락했다. 이십일 세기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맞긴 한 거냐?